유엔 영어 놀이 더 다크 어스 리빌링 디 아마존 시크릿스 아마존의 비밀들을 밝혀내는 어두운 땅어 미디 더 디스커버리 오브 로스트 시티 인디 아마존 레인 포레스트 댓 이즈 언커버링 어 디프런트 카인드 브 렐릭 언더 그라운드 원댓 이즈 스틸 빙 유즈드 투데이 어, 아마존 열대우림에서의, 어, 사라진 도시의 발견, 발견 도중에 과학자들은, 어, 지중에서, 땅 속에서 다른 종류의 유물, 유물을 발견하고 있다. 근데 그 유물은 어떤 유물이냐면, 오늘날 여전히 사용되어지고 있는 그런 유물. 이런 식으로, 어, 해석을 하면 될것 같습니다. 문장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어미드. The discovery of a lost city in the Amazon rainforest. 아마존 열대 우림에서에서의 ,에서 어, 사라진 도시의 발견 발견 도중에 scientists are uncovering 발견 어, 발견하고 있다. A different kind of relic underground. 지중에서 땅 속에서 유물, 다른 종류의 유물, 유물을 발견하고 있다. One that's still being used today. 오늘날 여전히 사용되어지고 있는 그런 것, 사용되어지고 있는 유물. 이런 식으로 문장 구조들을 이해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are uncovering a different kind of relic underground. 지중에서 다른 종류의 유물을 발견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UN 영어 놀이 끝.